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아, 뭐야. 와, 형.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나 뽑아.
가.
야!
와.
가라! 리제호!
오케이.
이번에 리제호!
재호!
어.
네.
다음에 보자구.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같은 팀 되면 내가 내일 또 잘할게.
고생했어.
오케이, 오케이. 고생 고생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미안해하냐? 질 수도 있지. 현재랑 한 토스전 해설하면서 유튜브 올려줄 수 있냐고? 퍼펙트 강의 영상 같다고. 그거는 또 퀸튜브님이 시켜야 또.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시킨다고요? 아. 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유튜브로.
이연속 우승 김명운!
자, 보세요. 제가 이거 처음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거 프로토스전 완전 정석 빌드거든요. 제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게임하는 게 아닙니다. 캠 화면을 옆으로 옮기면 짠! Hi. 과거의 나야 안녕. 과거에도 잘생겼구나. 헛소리 하지마 임마. <laughs> 자, 벤제는 노풀 3회시 제일 좋은데 오버풀을 했거든요. 9 오버풀. 9 오버풀이 뭔지는 알죠? 소리가 좀 크다. 9 오버풀이 뭐냐면은 9드론에서 overlord 뽑고 spawning pool이에요. 이게 토스전에서 가장 기본적인 빌드인데 벤제는 잘 안 해요. 왜냐면 러시거리가 멀어서 생더블이 가능하거든요. 근데도 오버풀을 한 이유, 한시가 자원이 잘 파지기 때문에 오버풀을 하면 토스가 넥포지를 했을 때 쌩깔 수가 있다. 저글링이. 최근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글링 쌩까기 당했다고? 이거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나서 오버풀을 했고요. 자, 여기서 1분 30초 정도에 게임 시간 보시면 1분 30초에 딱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12합인 척 연기를 하려고 간 거였고, 이게 만약에 연기가 통했으면은 상대가 현제가 선 넥서스 포지를 해가지고 저글링이 들어가지는 그런 상황을 노렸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안 속았고, 드론은 바로 5시 가주면서 앞마당 pylon 견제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5시 가주면서 따라가가지고 probe 잡는 거고요. 잡아. 잡아봐. 잡아. 투저글링만. 잡. 나이스. 어우, 다시 봐도 너무 좋고. 자, 5시 지으면서 투저글링 투드론 해주고 3해처리 가스를 했습니다. 투햇 가스를 할 수도 있는데 앞마당을 빨리 지어야 본진 드론이 앞마당으로 빠르게 옮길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3해처리 가스 해준 거거든요. 얼굴 키워달라고? 됐지. 가렸어. 3해처리 가스를 하면 커세어의 overlord가 하나 잡히고 scourge가 뜨면 저그가 되게 유리해요. 그러니까 원래 부유한 빌드라서 테크는 살짝 느리고 더 부유한 빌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저글링 계속 컨트롤 해주면서 최단 거리로 가면서 캐논이 완성 안 되면 쌩깔라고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게이트가 이제 올라가는 거 봤다 이러면은 뭐 굳이 안 가도 된다 이 말이고, 바로 저글링 빼주면서 overlord 본진에 넣죠. 저글링 빼고 본진에 probe 잡아주면 됩니다. 바로 가스 파주면서. 자, 지금 본진에 보시면 드론이 10마리예요. 11마리까지 딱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굳이 본진에서 드론을 뽑을 필요 없고 overlord를 뽑아줍니다. 오버 뽑았고 5시 완성되면은 5시에서 드론을 뽑을 거예요. 드론 뽑았고요. 그리고 자, 보시면 토스가 여기 dragoon이 못 지나가요. 당연히 포지가 이쪽에 있겠죠? dragoon이 여기에 못 지나다니기 때문에 드라를 안 뽑을 가능성이 되게 커요. 그래서 overlord를 본진에 그냥 띄워놔도 돼요. 이럴 때는 본진에 띄워놔도 corsair로 죽여야 돼가지고 그냥 둥둥 띄워놔도 됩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는 생각을 했는데 중간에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안 넣었습니다. <clears throat> 앞마당 완성될 때 본진에 드론 9마리 냅두고 앞마당으로 보내주고요. 여기서 세 번째 overlord가 뚫리면 저글링 드론을 뽑아야 되는데 5시에는 드론이 없고 본진에는 드론이 다 차 있으니까 본진에서 저글링을 뽑아야겠죠? 본진에서 뽑아주고 probe 거슬리니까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잡아. 못 잡아? 아, 못 잡네 아직. <clears throat> 드론은 바로바로 일 시켜주고, 지금 Stargate 딱 찍어봤거든요? 지금 찍어봤잖아요. 방금 순간적으로 지나갔는데 찍어봤는데 lair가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lair 반 정도면은 tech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볼 수 있는데 lair가 지금 거의 한 75% 정도? 이 정도면은 tech 차이가 별로 안 난다. overlord가 거의 안 잡힌다라고 보시면 돼요. Overlord 해봤자 하나 잡히는 그런 정도? Probe 잡았고, 이거 probe 잡으면서도 minimap 계속 보면서 zealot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봐줘야 되고, zealot이 아마 안 나왔어요. 안 나와가지고 zergling은 probe 잡자마자 그냥 뛰는 거고, 아, 여기서 overlord를 넣을까 하다가 그냥 뺐어요. 6시 쪽으로 해가지고 빼는 거고, 그리고 지금 overlord도 계속 구석으로 가야 돼. Corsair 오는데 말고 숨겨놔야 돼요. 그리고 6저글링만 뽑았기 때문에 딱 32대 hatchery 지어주고, 방금 corsair, 포지 공업 안 돌아가는 거 봤죠? 이러면은 코공발이 아니야. 공발업 zealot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뭐냐? 투스타나 커닥 생각하면 되겠죠? 투스타나 커닥인데 오뮤탈 build보다는 오이디드라가 제일 좋아요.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포지 공업이 돌아가면은 뮤탈 뽑는 build도 좋고, 근데 안 돌아갔기 때문에 커닥이나 투스타 생각해가지고 오이디드라 하는 건데, 투스타 할 것 같아가지고 한 거거든요. 투스타를 생각해서 조금 있다가 zergling 생각할 거예요. zealot이 몇 개 없더라고. 그리고 현재 스타일상 zealot을 많이 찍는데, zealot을 많이 찌르는데 안 찌르길래 투스타를 생각해가지고 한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zealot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가만히 히드라 찍었을 거예요. 자, 쌩까주죠? 게이트 하나 있는 거 보고, 그러니까 two gate가 올라갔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커닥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테마카 보고 또 생각하고, 사질럿이 나오니까 바로 sunken 박아주면서 scourge도 갈 필요가 없죠. 왜냐? 상대 본진 다 봤으니까. Corsair랑 zealot dark 돌리는 것만 생각하면 되고, 저 사질럿 막아줄 zergling 다시 뽑아줍니다. 7시 쪽 난입한 zergling은 시프트 우클릭으로 잘 돌려주고요. 이거 zealot 나왔잖아요. 저 사질럿을 zergling 뽑아서 막아줘도 유리해. 그냥 막 잡기만 해도 유리해요. 근데 조심해야 될 거, dark 본진 생각이.
자, 이것도 자기 자랑인데 저글링을 시프트 우클릭을 찍어요. 그 다음에 probe가 하나가 이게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이거 찍어놨잖아요, 1.4로. 그래가지고 했다가 마지막에 여기서는 어택당이야. 시프트 어택당이야. probe가 여기까지 따라오면은 이거를 잡으라는 거지. 저글링 피 차면은. 이따가 잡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사질럿이 나와 있는데 corsair랑 dark 사질럿 찌를 거예요, 분명히. 상대 스타일상. 그래서 그거를 대비하고 있는 거예요. scourge랑 다 같이. overlord도 5시에 2개 뽑아주고. 자, 또 왔죠? 5시로 이게 사질럿이 왔는데 이때 미니맵도 잘 주시를 해야 돼. 다크가 본진으로 오는지. 근데 5시로 왔길래 잡아내는 모습이고요. 이제 히드라 사업 찍으면서 봐봐, 1kill 돼 있죠, 저글링. Probe 잡은 거야. 아닌가? 잡았나? 0kill이었죠, 저 7시 저글링. 나 잡은 거 같은데? 아, 못 잡았어? 영훈아? 오, 0kill이었네, 이때. 아, 잡았네. <laughs> 아, 또 잡았네요. 뭐, 아무튼 이거, 찌르게 맞고, 그래서 probe 하나 또 잡았죠? 2kill이죠? <laughs> 예, 뭐, 소소한 이득. 소소하게 이득 받고. 이제 토스가 2게이트에서 아까 다크도 죽었고 corsair밖에 남은 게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드론 찍는 타이밍이다 그겁니다. 여기서 히드라 압박 가주면서 드론을 찍는 거예요. 지금이 드론 찍는 타이밍. 요 corsair에 overlord만 잘 지켜주면서 overlord랑 히드라 압박 가주면 토스는 4게이트에서 캐논을 박아야 돼요. 그러면 6게이트, 8게이트가 느려서 압박, 질템 압박 타이밍이 없어져요. 뭔 말인지 알겠죠? 1, 1업 질템 타이밍 이런 거. 지금 corsair도 못 떠나고 못 막을 것 같으니까 그래가지고 계속 corsair가 쉽게 못 떠나는 모습이에요. overlord 자르고 싶어서 이거만 지켜주면서 드론 다 채웠죠 이제? 그러니까 토스전은 드론 찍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방금 딱 찍어주고 방금 드론을 잘 채워서 뒷심이 좋아진다고. 히드라 딱 한 부대만 갔죠. 여기서 뚫을 것 같긴 했는데 storm up 돼 있을까봐 그게 무서워가지고 잘 못 뚫었거든요. <clears throat> 게이트 깨고 포지가 방금까지 안 돌아가길래 안 때렸어요. 괜히 스톰 뒤집어 쓰고 또 상황 애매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드론 다 채웠기 때문에 히드라 공이업이랑 6해처리. 저글링은 쓸데없죠? 시야 확보해주고. 와, 여기서 히드라가 없어가지고 오버 다 찍힐 뻔했는데.
scourge가 그나마 좀 어그로를 끌어준 거예요. scourge 박으려고 하면 안 되고 이럴 때는 어그로 끌면서 왔다 갔다 해주고 슬슬 다크 드랍 대비 해주면서 이제 미멀을 지어주면 되겠습니다. 미멀 사땡이 지어주면 돼요. corsair도 방금 많이 때려놔가지고 잡고 싶었어요. 6시로 몰아가면서. 근데 잘 빼더라고. 토스가 여기서 셋 중 하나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질템 세게 찌르는 거 1번, 아니면은 질템 나오면서 트리플 짓는 거 2번, 아니면 또 3번이 셔틀 드랍 3번 이거거든요. 네 가지 있다. 드라템 갖추는 거. 그래서 이걸로 봐야 되는 거예요. 딱 보는데 오, templar? 뭐 없어 보이더라고. 바로 점사하러 갔지. 와, 히드라 몇 개 죽더라도 두세 개, 뭐 한 네다섯 개 죽더라도 잡아주면 이득이고. 잘 잡았죠? 스톰도 이것도 썼잖아요. 그러면은 공격 타이밍이 없는 거야. 트리플 넥서스도 지었으니까. 3넥 지어가지고 미네랄 멀티 hatchery 지으면서 드론 또 찍을 거예요. 하이브 준비하면서. corsair도 많이 잡아놨기 때문에 시야 확보도 편하고 이제 이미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뭘 하냐? 셔틀 대비. 이미 히드라는 갖다 놨는데 좀 불안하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12시 patrol. 이야. 어? 갑자기 나오네? 스탑 lurker. 이때 뭐냐, zealot 다 끝까지 올 줄 알았거든요? 안 오더라고. 기대했는데. 봐봐요. 드론을 미리 찍어놓는 거야, 이렇게. 어차피 올 게 없거든요. 9시에 넥서스 짓고 캐논까지 지으면서 드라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타이밍이 되게 느려요. 안 오길래 히럴 가가지고 압박을 가는 거고. 3시에도 드론 다 채웠죠? 여기서부터 이제 저글링을 찍는 거야. 이제 슬슬 하이브 찍으면서. 그리고 벤젠 맵 특성상 여기 센터만 잡아놔도 언덕을 잡는 거기 때문에 저그가 언덕만 안 뚫리면 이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랠리 바꾸죠, 지금. 다다다다다다닥. 랠리 바꾸고 이제 슬슬 저글링 뽑으면서 남아있는 가스는 다 lurker 뽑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요 다크 드랍이 와버리네. 아, 이때 좀 뇌정지왔어. 아, 고민했어. corsair를 잡을까 다크를 잡을까 고민했는데 그러다가 corsair를 잡은 거거든요. 아, 이게 안 되더라고.
저 scourge로 침착하게 셔틀부터 잡은 거고, 지금 spire 깨져도 되거든요. 그래도 깨지면은 좀 기분 나쁘니까 방금 5시에서 깨지기 전에 scourge 뽑은 거야. 여기서 이거 scourge예요. 이거 보셨죠? 네, scourge입니다. 드론만 살리면 되거든요. 셔틀 잡아주고, 다크 2개 떨어졌으니까 2개 다 잡을 때까지는 방심하면 안 돼. 요거 딱 잡아주고, 셔틀도 잡았으니까 templar 없을 거고, 있는 가스는 전부 다 lurker 만들어주면서 이제 다 저글링이에요. 아까 말했듯이 가스 다 파주고, 여기서 hive 터졌다고 해서 defiler를 빨리 갈 필요가 없어. 아드레날린이랑 lurker 숫자 확보가 중요해요. 그거랑 3챔버. 11시 봤죠? 11시가 없네? 그럼 뭐겠어? 드라템 뽕이겠죠? 오네? 당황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다 빨리빨리 이거 옵니다. lurker burrow하고, 급한 대로 burrow하고, 뭉쳐있는 거 다시 unburrow 했다가 burrow 하려고 하는데 오네? Scourge가 있네? 옵저버 끊어보자. 옵저버 끊어보자. 뭉쳐있는 거 다시 하고, 그렇지. Observer가 이게 다야? 어라? 너 no observer네? Unburrow! 넌 죽었다 임마! 옵저버를 감히 2개만 데리고 와? 다시 들어가지고 쫙 시원하게 긁어버리죠. 이러면서 생산은 게을리하면 안 돼요. 생산 열심히 해주고 다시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아까 프로리그 때 자만하다 졌어. 괜히 들어가지 말고 언덕에 박으면서 나도 셔틀 한번 털려서 살짝 꼬였기 때문에 다시 재정비. 재정비하는 거야. 드론 배분해주고, 그렇지. 드론 배분 여기 한 부대네. 여기 한 부대씩 다시 맞추고, corsair 죽었으니까 overlord 시야 확보, 셔틀 대비, 셔틀 대비, 셔틀만 안 털리면 돼. 변현제 또 변태라 셔틀 쓸 수도 있어. Spire 깨졌으니까 다시 spire 짓고, Spire 짓고, 그렇지. 저글링 히드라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센터만 안 뚫리면 돼요. 피 없는 lurker는 뒤쪽에. 업그레이드 뭐야? 공이업밖에 안 됐어? 뭐야? 이겼잖아. 3챔버 꾸준히 돌려주면서 6시도 드론 좀 뽑아주고, 오버 막혔네. Overlord 뽑고. 아, 이젠 이겼다. 슬슬 자만해도 된다. 딱 이런 느낌 들었습니다. 이때 뭔가 허전하더라고? 이때? 뭔가 허전한데, 그래서 뭐지? 하다가 아, defiler를 안 갔구나 해서 defiler mound를 슬슬 지을 거예요.
3시 쪽에 드론이 너무 많길래 살짝 옮겨주려고 했고. Defiler 언제죠, 명훈아? 어? Defiler 지어야지. 근데 사실 defiler가 크게 필요가 없긴 해요. 괜히 드랍업할 필요도 없고 센터에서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 토스가 먹을 때는 5군데, 11시랑 12시 왼쪽 해가지고 5군데까지밖에 없는데 저그는 7군데를 먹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이기는 거고, 아까 토스를 업그레이드 찍어봤을 때 공이업이었으니까 원포지라는 소리고, 그러면 뭐 미래도 없고 토스한테 어차피 또 한 번 뚫는다는 소리야. Spire 완성되면은 다시 Spire 뭐야 Scourge 찍어주고, 얘 또 셔틀 쓸 것 같은 거야. 게임은 이겼는데 기분이 나쁠 것 같아가지고 박은 거예요, sunken은. 그러고 옵저버 커트. 짱나지. 짜증날 거야. 옵저버 한번 끊어서 시간 벌었어요. 그래가지고 저글링 3부대, 아드레날린 저글링 3부대 심심하니까 가보는 겁니다. 왜? 인구수 200이니까 한번 가는 거예요. 가서 nexus. 오, two cannon밖에 없네? 건방지게? nexus 때려버리는 거죠. 저글링 잘 쓴 거예요. 그러면서 templar가 뒤쪽에 있을 것 같아서 간 겁니다. 요 12시로 가는 저 두 부대. 드라템이 전병력이 여기로 빠졌으니까 9시로 바로 templar 두 개 잘라버리죠. Dragoon까지. 그렇죠. 11시도 뭔가 비었네? one cannon이네? 해가지고 저글링을 돌립니다. 11시 쪽으로, 9시로 해서 11시로 가려고 돌리고 있는 거예요. 드론 찍은 거 6시로, 12시로. 근데 하필이면은 질템에 만나가지고 못 갔어요. 12시 오려고 하네? 옵저버 끊어야지. 토스 제일 빡치는 상황. 옵저버 커트. 옵커트 또 당했어요. Templar 끊어주고. 저글링 가가지고 또 nexus 방금 지었겠죠? 그렇죠. 시프트로 11시 nexus까지 찍어줍니다. 그리고 lurker 숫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스 빠르게 지어주는 모습. 11시에 two cannon이 있네? 뭐 그럼 어쩔 수 없지 해주면서 정면에 lurker만 박아줍니다. 옵저버 어딨나? 옵저버 어딨나? 옵저버 없네? 뭐야? 아유, 그럼 저글링 히드라 빼지 하면서 저글링 히드라 뺐다가 다시 lurker 재배치. 12시에도 셔틀에 기분 나쁠까봐 two sunken one spore 준비. 뭐야, 돈이 남네? Hatchery 좀 늘려야겠는데? 그렇죠. Hatchery 늘려주기. 아, hatchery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그렇지. 한 화면에 보여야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Two sunken의 one spore 가스 캐주면서 hatchery 랠리 센터로 plague up 해주면서 방업 꾸준히 3챔버는 꾸준히 돌려야 돼요. 뭐 대충 박아놓고 Dark Swarm 옵니다. Templar 온다, Templar 온다, Templar 온다. Lurker unburrow 했다가 unburrow 했다가 그렇지. 그렇죠. Dark Swarm 써주면서 이걸 안 빼? 끝까지 안 빼? 그러면은 또 다 먹힐 텐데. Zergling lurker 뒤에서 추가. Dragoon만 남았죠? 깔끔하구만. 이게 다야? 겨우? 그러면은 lurker 들고 일어나지. 일어납니다. 아, Plague 나오기도 전에. 똥. 잘했다, 과거의 나야. 자, 야, 이게 토스전 5해처리 정석 플레이였고요. 제가 무슨 생각하면서 게임하는지 아시겠죠? 생각이 좀 많이 깊나요? 그죠? 그냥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게 다 계산됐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러니까 잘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계속 아, 잠깐 골리앗 개 많아졌어.
우리 온이 어떻게 돼가고 있나? 이게 마지막인가? 아, 잠깐만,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해야 돼요, 퀸튜브님 이거? 잠깐만. 아, 몰라. 그냥 알아서 하세요. 예, 알아서 해주세요.
이 병력 아, 근데 또 골리앗 혼자서 어디가?